네, 우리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서이수입니다. 저 오늘도 넴코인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아직도 이제 충격이 가시질 않아요. 7월 3일날 상폐된 게 믿기지가 않고 이거 막 상폐빈 기다리다가 매도 안 했는데 지금 이렇게 상폐가 돼버리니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잔고 보니까 수량만 띠칸이 나와 있고 뭐 해외 거래소 옮기면 된다는데 옮겨봤자 의미가 있나 싶고 옮기려니까 복잡하고 또 어디로 옮겨야 될지 어떻게 옮겨야 될지 옮기고 나선 또 어떻게 해야 될지 굉장히 이것저것 상폐 처음 겪어보시는 분들은 힘드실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명확한 방법이 있습니다. 자, 넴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상폐됐지만 날린 거 아니죠. 우리 멀쩡하게 다른 거래소들에서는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거래 지원은 7월 3일부로 끝났지만 출금 지원일인 8월 4일 안으로 이 해외 거래소로 옮기시면 멀쩡하게 매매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8월 4일이 아니라 여러분들 영상 보는 즉시 옮겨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얘네가 디데이를 잡았잖아. 7월 16일로 상폐빔 디데이를 잡았기 때문에 우리 넴코인 영상 보는 즉시 옮겨야 돼서 제가 오늘 왜 7월 16일이 디데이고 엄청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일단 증거를 좀 보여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그래서 어디로 옮기고 어떻게 옮기고 옮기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세 가지 의문점에 대해서도 좀 명확하게 속 시원하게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대신 여러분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넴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 업비트에서 상폐되기 전에 과거에 이제 차트를 조금만 우리가 복귀를 해보면요. 우리가 이렇게 질질질 새다가 중간에 반등이 띡 한번 나오면서 거래량이 막 이렇게 붙고 또 질질질 새다가 띡 한번 거래량이 이제 붙으면서 상승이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더 못 팔았을 거야. 그렇죠? 이거 뭔가 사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자, 근데 얘네가 이 업비트에서 상폐빔을 만들지 않은 데는요, 너무 명확한 이유가 있어요. 얘네가 어차피 올려봤자 7월 3일까지 쎄 빠지게 올려봤자 못 팔기 때문에. 왜? 얘네 물량 지금 7월 16일부터 팔 수 있게끔 대규모 락업이 걸려있잖아. 우리 재단 세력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매도를 해야지 하고 팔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얘네는 이제 물량이 평상시에는 잠겨 있어. 왜냐면 맘대로 올렸다가 그냥 팔아버리면 이 코인 지금 나만 망했어요. 모든 코인이. 그래서 이제 모든 코인이 락업에 걸려 있어요. 그리고 이 날짜가 지나면 이만큼, 이 날짜가 지나면 이만큼, 이 날짜가 지나면 이만큼인데 이 넴코인 같은 경우는 7월 16일에 어마무시한 역대급 물량이 풀립니다. 그러니까 세력들 입장은 얼마나 답답하겠어. 업비트에서 상폐빈 만들고 싶어도 올려봤자 어차피 7월 16일부터 팔 수 있는데 올릴 이유가 없겠죠. 대신에 얘네도 지금 갖고 있는 물량, 최근에 매집한 물량을 정말 수익권에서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요, 이 해외 거래소에서 상폐빔을 만들 수밖에 없어요. 누구처럼? 과거에 이제 플레이뎁이라는 코인 검색해 보시면 나올 텐데 얘도 이제 업비트에서 상폐된 코인입니다. 자, 이 플레이뎁이 똑같은 상황이었어, 넴이랑. 예를 들어서 상폐가 7월 3일이면은 뭐 대규모 lockup 해제가 7월 16일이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얘가 그래서 이 플레이뎁이라는 코인 세력들이 업비트에선 그냥 매집을 이렇게 깔짝깔짝 하면서 그냥 죽여버려요. 상폐빔 없이. 많은 분들 막 이렇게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하고 있을 때 얘가 해외 거래소로 옮기고 나서 7월 16일 전에 가격을 조금씩 상승을 만들면서 찌라시를 띄웁니다. 막 재상장 논의 중이다. 업비트 상폐 후에 오히려 바이낸스 상장 준비 중이다. 어때요? 우리 개인들 오히려 막 추가 매수하고 난리가 났지. 그쵸? 근데 이렇게 가격이 엄청나게 펌핑이 나오니까 이 7월 16일 맞춰서 세력들이 다 털고 나갔어. 그래서 결국엔 뭐야? 세력들도 매도하기 위해서는요, 이런 퍼포먼스가 필요해요. 지들도 손절 안 하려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준비하셔야 되고 지금 옮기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7월 16일부터 팔 수 있다고 해서 7월 16일 띡 하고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렇게 꿈틀꿈틀 대면서 시작을 할 거예요. 어디로 옮겨요? 그러면은 게이트아이오로 옮겨야죠. 우리 업비트에서 원래 물량을 90% 장악을 하고 있었잖아. 근데 어때요? 지금 절반의 물량이 게이트아이오로 넘어왔어. 이유가 뭐야? 세력들의 물량이 많이 남아있다는 거고 거래량도 가장 많잖아요. 업비트를 제외하고는. 여기서 이제 많은 개인들이 지금 옮기고 있다는 뜻입니다. 왜냐면 세력들도 개미판에 가야지 넘길 수가 있잖아. 개미가 아무도 없어. 지들끼리 치고받으면 뭐해, 그쵸? 그래서 이쪽으로 옮기셔야 되는데 이제 두 번째 문제가 뭐예요? 아, 어떻게 옮기죠? 우리 그래서 제가 플레이덱 과거에 대응할 때 만들어 놓은 자료가 있어요. 거래소별 지갑 이동 방법 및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보게 되면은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모바일 버전으로 직접 들어가서 캡처 따고 이렇게 여러분들 이거 누르고 저거 누르고 이렇게 입력하세요. 이렇게 좀 표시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 보고 대응하시면 되는데 15군데 거래소 제가 이제 적어놨어요. 상위 거래소. 그래서 게이트아이오 찾아서 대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옮기고 나서는 제가 이 실시간 소통방에서 타점 잡아드리면서 많은 분들 지금 막 스톰엑스, 넴, 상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몰라서 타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방에서 같이 우리 단타 치면서 기다리고 있다가 제가 신호 드렸을 때 넴코인도 이제 우리 상폐빔 나왔을 때 팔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혹시라도 이제 이게 막 비용이 있을까 봐 가입하라고 할까 봐 막 걱정돼서 문자 안 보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근데 우리 지금 상폐 당하신 분들한테 제가 돈 받을까요? 안 받아요. 얼마나 힘들겠어, 그쵸? 차라리 그 돈을 추가 매수하는 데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대신에 저도 사실은 이제 여러분들께 막 시간이 남아돌아서 영상을 찍는 건 아니고요. 제 유튜브를 키우기 위해서 찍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영상만 찍어서 안 되겠더라고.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이 아, 이런 거 진짜 해주고 있는지 보여드려야지 조금 신뢰를 갖고 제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 주시면 모두 초대해 드릴 건데 대신에 조금 적극적인 이런 소통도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정말 여러분들 수익 보게끔 손실 확 줄이고 나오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아무런 반응이 없으면 저도 자랑할 건덕지가 없잖아. 그래서 이분들처럼 기분 좋게 좀 매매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넴코인 정말로 여러분들이 지금 며칠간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누구는 마이너스 90%인데 누구는 정말 마이너스 없애고 나올 수도 있고 정말 손실을 확 줄이고 오히려 추가 매수 가능하신 분들은 수익도 가능하기 때문에 넴코인 같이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넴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두 소통방 링크 전달을 빠르게 드리도록 할게요.